성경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봉독해 드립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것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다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최고의 반전, 예수님의 부활.
최고의 반전, 예수님의 부활.
아멘.
아멘.
이 반전이란 말은 참 설레는 말이죠. 사람들은 다 이 반전을 원하죠. 자신이 특별히 어려움에 처해지는 사람들은 자신의 삶에 반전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또 반전이 일어나기를 소, 소망합니다. 우리 삶에도 반전이 일어나기를 원하고 국가도 또 어떤 사업을 해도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은 반전이 일어나기를 꿈꿉니다. 이제 며칠 있으면 이제 총선이 다가오는데요. 이 총선에서도 여당이나 야당이나 또 모두 후보자들이 정해진 것이 아니라 반전을 꿈꾸면서 이제 한 열흘 정도 아마 분주하게 이렇게 아마 선거운동도 하고 아, 아, 그럴 것입니다. 열세라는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나오는 것은 반전을 꿈꾸는 거죠. 반전이 일어나기를 원하는 거죠.
특별히 이제 여러분, 어, 또 이, 어, 내일이면 이제 사월인데요. 스포츠의 계절이 시작되었는데요. 어, 올해는 또 파리올림픽도 있고 그런데 이 스포츠를 하는 사람들도 반전을 꿈꿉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스포츠에 열광하는 이유는 바로 이 반전이 있기 때문이죠. 그냥 한 팀이 일방적으로 승리하면 사람들은 거기에 흥미를 느끼지 않습니다. 아무도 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비록 어렵고 힘든 상황이 있지만은 반전이 일어난다, 역전이 일어난다. 그것을 바라보기 위해서 가는 거고, 그런 반전이 일어날 때 사람들은 성취감을 느끼고 또 기쁨을 누리, 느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드라마나 영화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사람들이 그걸 보는 것은 반드시 거기에는 뭐가 일어납니까? 마지막 부분에 가면 반전이 일어납니다. 마치 주인공이 막 사정없이 당하고 어려움을 많이 겪지만은 마지막에 가면 반드시 반전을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클라이막스가 반전을 해서 이제 매듭되어지는 이런 구조를 띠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의 삶에도 어떤 스포츠 분야에나 영화나 드라마나 모든 것에도 사람들은 반전을 꿈꾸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것들의 반전이 좀 없다 할지라도 우리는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최고의 반전을 누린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그 반전의 역사가 우리의 믿음의 여정에, 우리의 믿음의 여정 끝에 반드시 우리에게 일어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에서도 물론 반전이 있으면 좋지만 없다 할지라도 우리는 절대로 절망하지 않습니다. 아마 역사상 최고의 반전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일 것입니다. 이보다 큰 반전의 여러분 역사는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최고의 반전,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특별히 지난주일에 종려주일부터 오늘 부활절까지 이 일주일, 이 일주일이 참 중요한 기간이고, 사복음서에도 보면은 이 일주일에 일어났던 일들을 거의 중심적으로 많은 분량을 거기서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종려주일부터 오늘 부활절에 이르기까지 일어났던 일들을 우리가 이 화면을 통해서 좀 이렇게 보면서 아, 우리가 말씀의 은혜를 오늘 나누려고 어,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여러분 종려주일, 지난주일은 종려주일이었습니다. 예루살렘에 예수님이 입성하신 날이죠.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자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속한 때가 되어서 구원의 십자가를 이루기 위해서 어린 나귀를 타시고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와 종려나무를 가지를 흔들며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하며 예루살렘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환영했습니다. 물론 그들은 정치적인 어떤 성취 목적을 가지고 일을 한 것이지만, 그런 측면이 있지만 어쨌든 주님이 오시는 모습을 사람들이 환영하며 예루살렘에 예수님은 입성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월요일 날 예수님이 행하신 일은 성전을 깨끗하게 하셨죠. 유월절을 앞두고 멀리서 오는 사람들을 위해서 구약시대의 그 제사제도가 예수님 십자가 사건까지는 계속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그들의 편의를 제공한다는, 멀리서 오는 사람들의 편의를 제공한다는 그런 의미에서 양이나 이와 같은 것들을 성전 그 주변에서 그 오는 사람들에게 매매를 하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좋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성전 안에까지 와서 그것을 파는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상을 들러 엎으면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너희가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고 하시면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시는 일을 월요일 날 예수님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화요일 날은 여러분 이 대제사장들과 논쟁을 하셨습니다. 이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느냐고 물었, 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세금 문제나 부활 문제나 이런 여러 가지 중요한 내용을 가지고 대제사장들과 논쟁을 하신 날이 바로 화요일입니다. 물론 그들이 예수님을 당할 수가 없죠. 그러나 예수님은 어쨌든 대, 그 제, 제사장들과 논쟁을 하신 날이 화요일입니다. 그리고 수요일 날은 침묵의 날이라고 합니다. 특별히 예수님이 행한 행적이 수요일 날은 없습니다. 그러나 마리아가 향유 옥합을 예수님의 머리에 또는 발에, 복음서마다 조금 틀린데요, 부음으로써 예수님의 장례를 예비하는 이런 헌신의 모습이 나타난 것이 바로 여러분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날 마리아의 향유 옥합 사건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목요일 날은 예수님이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하셨죠. 그 자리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세족식이라고 하죠.
그 세족식을 통하여서 예수님은 겸손에 대해서, 섬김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교훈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는 예수님 뭘 하셨습니까? 성만찬을 행하셨습니다. 유월절 마지막 그 만찬 자리에서 예수님은 이제 곧 있게 될 자신의 십자가에 찢기는 몸과 피를 상징하는 이런 성만찬을 제자들에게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주님이 다시 재림하시는 날까지 이 성만찬을 기념함을 통해서 주님의 은혜를 다시 생각하라고 그렇게 성만찬을 주님이 제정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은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간절하게 그 십자가를 감당하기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나 함께 갔던 제자들은 그냥 졸다가 나중에는 잠까지 자는 이런 이제 상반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님은 십자가를 앞두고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옮겨가게 해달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셨지만 제자들은 여러분 자고 있었습니다. 오늘날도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 때에 더욱더 믿음으로 말씀으로 나가야 되는데 영적으로 잠을 자는 듯한 이런 모습으로 우리의 신앙이 자꾸 추락하고 있는 것은 너무나도 여러분 안 좋은 것이죠. 이것을 우리가 다시 돌이키고 주님을 바라보는 결단의 모습으로 나아가는 은혜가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금요일 날, 금요일 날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아무 죄도 흠도 없는 주님이 우리의 죄와 허물을 위해서 돌아가셨습니다. 그 십자가의 과정을 잠시 말씀드리면, 먼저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실 때, 그리고 이제 기도가 아마 끝날 때쯤에 가룟 유다가 여러분 병정들을 데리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자들을 예수님이 있는 자리를 까지 데리고 와서 예수님의 얼굴에 키스를 하면서 사인을 줌으로써 예수님을 잡으라고 와서 잡아갔습니다. 베드로가 칼을 빼서 잡으러 온 자의 말고라는 종의 귀를 잘랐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거, 이것까지 참으라 말씀하시면서 여러분 그 귀를 고쳐주셨고, 그리고 이제 붙잡혀 체포되어 가셨습니다.
삼 년 동안 동락, 동락, 동락했던 가룟 유다의 배반을 통해 주님은 이 십자가의 길을 이제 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잡혀간 예수님은 재판을 받았습니다. 그것도 한밤중에, 사실은 이렇게 급하게 한밤중에 잡혀가자마자 재판이 이루어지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죽이려는 자들이 너무나도 극성스럽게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이제 밤에 재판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에게 데리고 왔다가 빌라도가 헤롯 왕에게 데려가라. 내 소관이 아니다. 또 헤롯 왕에게 갔다가 다시 또 빌라도에게 붙잡혀 끌려오는 이런 일을 주님이 그 밤에 당하셨습니다. 말할 수 없는 수모와 멸시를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빌라도는 재판하기를 몇 번이나 조사했지만 예수님이 아무런 죄가 없다는 사실을 그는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놓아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군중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계속 소리쳤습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유월절을 앞두고 특별 사면으로 통해 죄수를 놓아주는 전례가 있어서 바라바라고 하는 이 사형수를 이제 와 예수님을 놓고 누구를 놓아주면 좋겠느냐? 당연히 바라바를 놓아주라고 말할 줄 알고 빌라도는 했는데 군중들은 바라바를 놓아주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더 크게 더 크게 소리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허락하였고 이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시고 자신이 못 박힐 골고다까지 그 십자가를 메고 가시게 되셨습니다. 이미 채찍에 맞으시고 심한 고문을 당하신 주님은 그 십자가를 지고 갈 그런 힘이 없었습니다. 가다가 쓰러지고 또 쓰러졌습니다. 많은 여인들이 따라오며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모습을 보며 안타까워 울음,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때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울, 위해서 울라고 말씀하시면서 십자가를 지고 가셨습니다. 결국 형장까지 도착하기 전에, 전에 예수님이 숨을 거둘 수 있는 이런 절박한 광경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지나가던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는 사람을 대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여러분 그 골고다에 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골고다에 도착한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양손과 발에 여러분 큰 대못으로 여러분 못이 박혀서 고통과 피 흘림의 이런 십자가형을 당하게 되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은 이제 그 십자가를 못 박은 다음에 세우죠. 이제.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여섯 시간 동안 달려 계시면서 말할 수 없는 최고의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렇게 절규할 정도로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모든 고통을 다 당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 지신 것은 예수님의 죄가 있어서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힘이 없어서도 아닙니다. 바로 우리의 죄와 나의 죄와 허물을 대신하여 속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그 십자가에서 마치 어린 구약시대의 어린 양이나 이런 짐승이 희생을 당한 것처럼 주님이 단번에 자신을 들여서 모든 사람의 죄를 속하는 이런 여러분 속죄 제사를 십자가에서 여러분 드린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여섯 시간 동안 두 명의 강도와 같이 이제 달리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는 이런 일을 당하시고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 난 후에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이, 제자들은 다 도망가 버리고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이 부자 이 사람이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용감하게 빌라도에게 요구를 해서 그 허락을 받아서 자기가 쓰려고 준비해 놓은 그 새 무덤에다가 예수님을 모셔다가 장사를 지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수님의 삼십삼 년의 공생의 삶은 이제 막을 내렸습니다. 우리 사람으로 치면 끝난 거죠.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다가 우리의 생명이 마쳐지는 날 세상에서 우리의 삶은 끝이 나는, 끝이 나는 것이죠. 이렇게 함으로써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도 예수님을 가지고 있던 말씀의 어떤 증거나 이 모든 것들이 끝이 나버리는 이런 광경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은 자신들이 승리했다고, 사탄도 자신이 승리했다고 여기며 아마 잔치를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여기서 끝이 났다면 기독교는 오늘날까지 존재하지 않았을 겁니다. 이제부터 반전의 드라마가, 반전의 역사가 시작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이십팔 장 오늘 우리가 읽은 것처럼 이 장사를 지내고 난 난 삼 일 후에 이른 아침에 무덤을 찾아간 여인들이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또 다른 마리아와 몇 명의 여인들이 예수님의 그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무덤에 찾아가서 예수님의 시체에 썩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향유라도 발려드리라고 찾아갔습니다. 그러나 사실 가도 아무런 일을 할 수 없습니다. 그 무덤은 큰 돌로 막아놨기 때문에 여인들이 도저히 옮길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여인들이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갑자기 지진 같은 이런 현상이 일어나더니 돌이 굴러가서 저절로 열렸습니다. 그리고 천사가 나타나서 너희가 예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말씀하시던 대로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이미 십자가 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할 것이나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이라고 이미 제자들에게 세 번이나 여러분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믿지 않았죠. 그러나 무덤에 찾아간 그들은 부활의 여러분 그 빈 무덤을 보게 되었고 그리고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무덤에 들어갔더니 아무도 없었습니다. 세마포만이 그곳에 예수님이 입었던 세마포만이 있고 예수님은 없었습니다. 그때 천사가 나타나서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여인들이 나와서 이제 갈 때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직접 나타나서 그들에게 자신의 부활하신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가서 이 부활한 사실을 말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여인들이 가서 말했지만 제자들도 그 사실을 믿지 않았습니다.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부활의 주님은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여러 번 사십 일 동안 계시면서 여러 번 부활한 모습을 사람들에게 보여줬습니다. 때로는 오백 명이 모인 자리에도 나타나셔서 부활하신 자신의 몸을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죽음이 끝이 아니라 부활이 있다는 사실을 선언해 주셨고 그런 교훈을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제자들에게도 몇 번 나타나셨죠. 나중에는 의심 많은 도마에게까지 손에 못자국을 옆에 창자국을 만져보고 부활한 나를 믿으라고 말씀하시면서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더 믿음이 크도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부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예수님은 부활하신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예수님은 사십 일이 지나고 난 후에 구름을 타고 많은 사람이 보는 가운데서 여러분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신 그 모습 그대로 재림의 날에 다시 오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끝난 것이 아니라 부활을 통해서 여러분 다시 승리와 소망의 이런 은혜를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여러분 최고의 반전의 여러분 역사인 것이죠. 이 부활하신 주님을 통해서 여러분 제자들에게도 여러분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도 여러분 반전의 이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오순절에 예수님 말씀을 잡고 기도했고 성령 받고 난 후에 담대히 예수를 전하면 잡혀가고 때로는 죽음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순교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 현실 속에서도 그들은 담대히 복음을 선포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 못 박힐 때에 다 도망갔던 제자들이 어떻게 이런 모습으로 여러분 바뀔 수 있느냐? 바로 여긴 부활의 거기 포인트가 있는 것입니다. 부활의 믿음과 확신이 있으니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 임하니 담대히 주님을 복음을 선포하는 이런 역사를 일으키고 그 복음의 역사가 이 대한민국에까지 흘러와서 이 대한민국에도 수많은 교회와 그리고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부활이 아니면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 여러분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사울이죠. 이 사람은 도저히 예수를 믿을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사람입니다. 근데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부활의 주님이 나타나셔서 만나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 바울은 바울로 이름을 바꾸고 예수님의 부활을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자기의 평생의 삶을 통해서 전하는 이런 사람으로 바꿔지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면 부활에 대해서 정말 자세하고 명확하고 확신 있게 바울 사도는 여러분, 여러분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활의 주님을 만남을 통해서 자신의 삶의 변화가 일어났고 평생을 복음을 위해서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았던 그 모습을 거기에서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부활은 확실하게 있다. 부활이 없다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장 불쌍한 자가 될 수 있지만 부활이 있기 때문에 이 부활의 영광을 우리가 믿고 선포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활에 대해서 말하면서 그 결론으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에 칠 절 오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합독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이 삶은요 절대로 헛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지막 때에 더욱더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더욱 말씀 붙잡고 성령의 은혜를 받아서 부활의 주님을 믿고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주님이 부활을 통해서 정말 역사상 최고의 반전을 이룬 것처럼 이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 우리는 우리 삶에 헛된 것들의 반전을 꿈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는 이런 반전의 현장에 쓰임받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죽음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심을 통하여서 구원의 여러분 역사를 이루신 그 부활의 주님을 여러분 만나는 이런 은혜가 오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부활의 주님을 제자들과 같이 바울 사도와 같이 믿지 않는 가족들에게 이웃들에게 선포하는 그래서 이 최고의 반전 부활의 이 역사적인 사실을 믿고 이것을 전하는 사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을 돌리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으나 다시 살아나심을 통하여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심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과 승리의 영광을 하나님 주셨습니다. 사람들은 많은 반전을 꿈꾸지만 우리는 최고의 반전이 주신 예수를 믿는 사람이고 우리의 삶의 여정 끝에 있을 부활의 기쁨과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임을 잊지 말게 하시고 흔들리지 않는 모습으로 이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증거하는 삶이 우리 남은 삶 가운데 넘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